안녕하세요. 은사티비 은짱입니다.
짜잔.
자, 오늘은요, 저의 친구한테 사짱이 일본식 함바그지?
응. 응.
함바그를 요리를 해줄 거예요. 그리고 저희 친구한테 먹어보라고 할 건데 그 반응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잘할 수 있습니까?
はい.
맛있게 해줘야지.
はい.
자, 지금부터 그 함바그 할 재료를 사러 마트로 가겠습니다.
갑니다. はい.
Let's go! 자, 마트에 도착했습니다.
네.
자, 일단 뭐 사야 돼? 자꾸
감장.
감장?
응.
감자? 감자 넣고. 감자 근데 집에 없나? 감자 여기 있어. 감자를 사고요.
그래서
또 오이? 오이가 필요해, 함바그에?
아니 그 샐러드도 할 거야.
아, 오이 거기 있네.
정오이.
어?
정오이 맞아?
어. 다 됐어 그러면?
はい.
이거만 있으면 돼?
응.
정말? 나머지 재료는 집에 있으니까 집에 가서 제대로 재료 소개를 하겠습니다.
はい. 아,
자, 이제부터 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はい.
사짱이 앞치마를 했으니까 저도 앞치마 해야겠어요.
오늘은 오늘은 ポテトサラダとハンバーグ作ります。
네. 자, 일단은 감자를 삶아요. 감자를 네 개 삶습니다.
계란도 같이.
어, 계란도 두 개. 또 준비물은 뭐가 있어야 돼?
베이컨, 오이, 양파.
베이컨.
뭔가 한국은 야채는 딱딱한 거 많아.
응. <laughs> 딱딱해?
아마 그것 때문에 많이 눈이 아, 눈 말고 피?
뭐?
피가 없잖아. 그래서 너무 다 딱딱해. 습기 없어.
일본 당근은 부드러워?
부드럽진 않은데 그렇게 많이 딱딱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 새로운 한국과 일본의 차이를 알았습니다.
내가 생각할 때 그래.
한국의 야채는 딱딱하다.
좀 딱딱.
오이는 어떻게 잘라요?
오이도 얇게 얇게.
근데 나 앞치마 입었는데 난 도와주는 게 없네.
그러네. 괜찮아. 구경해.
그래? 엄마하고 아빠가 나가서 끙끙끙 하고 있는데 나도 있잖아.
아, 나왔어?
이 링콩은 여기 목을 긁어주는 거를 좋아합니다. 자, 친구가 왔습니다. 저번에 양꼬치를 같이 먹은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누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야채 때문에 준비하는 거는 끝났어.
네?
빵가루를 왜 넣어?
뭔가 레시피에 있었어.
음.
뭔가 믹스 믹스하는 빵가루가 우유를 많이 먹으라고.
어. 어. 뭐. 자, 타마네기에 이거 뭐지? 버터? 버터를 넣습니다. 그리고 기름은 안 해도 돼?
응, 버터 때문에.
버터 때문에. 고기 준비합니다.
이 정도?
오케이.
응.
후추를 넣고요. 아까 만든 빵가루 우유,
응. 계란.
어, 날계란 넣고 하나만?
はい. 응.
네, 믹스.
응.
음, 그리고 구우면 끝이야?
타마네기도 넣어야 돼?
타마네기도 넣어서 믹스하고 그리고 구우면 끝?
응. 동그랗게 해서.
어, 만들어서.
응. 이제 양파를 入れます.
어, 다시
다시 빙글빙글.
음.
응. 됐지?
응.
오케이. 그러다가 이제 손으로 해야 돼. 손에 올리브오일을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이거를
어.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음,
그리고
공기를 좀 빼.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렇게 만듭니다.
응.
됐나?
응. 응, 응, 응.
어, 이렇게. 아니, 이게 부서지는데?
아니, 아직. 여기도.
어, 많이 만들었네.
응.
내일 엄마 아빠도 먹을 수 있겠다.
응.
오호. 이백 도에 십오 분 하겠습니다.
아이,
아까 삶은 감자를, 아, 오래 삶으니까 얘가 부드러워서 금방금방 되는구나.
응. 어. 맞아요.
어, 음.
이렇게 쉽게 벨 수가 있어요.
자, 감자를 다 넣었습니다. 샐러드를 만들려고 푸시푸시를 샀습니다.
띠링.
오, 내가 해볼래.
오. 그래? 오늘 처음에 도와주는 은찬.
누가 이렇게 힘을 쓰는 거는 내가 해야지.
그래요? 착하네.
일도가 깜짝이야 한다.
자, 당근 넣고
빠라밤. 오이, 양파. 그리고 베이컨랑 계란.
베이컨.
베이컨. 이 정도?
오, 많다 많다.
으이씨. 미소.
미소가 왜 여기에 들어가? 비밀 레시피야?
몰라. 응.
자, 믹스 믹스합니다.
응. 저번에 이거 반찬 이렇게 만드는 거야.
근데 그때는 야채가 이렇게 크지 않았는데?
그래?
그때는 이런 거를 아예 더 완전 작게 했었던 것 같아. 자, 고기가 어떻게 되는지. 열어도 돼?
응.
어? 조금 더 해야 되나? 그냥 이렇게 해도 돼. 오, 다.
됐나?
응.
간을 봐야지. 아, 너무 야채가 컸나?
응.
고멘.
<laughs>
간을 볼게. 응?
아니, 뭐가?
부족해. 마요네즈. 와리. 됐나?
됐다.
어, 괜찮은 것 같아.
응.
그치? 오.
됐어, 됐어, 됐어. 나도 먹어야겠다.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그러네. 이 정도?
응. 됐어.
됐어?
응. 자, 준비 다 됐지?
아이.
야채 샐러드, 함바그,
함바그.
일단 간된 걸 먹기 전에 샐러드 한 번만 먹어보겠습니다. 음, 감자.
감자.
감자 샐러드. 어, 샐러드가 저는 샐러드 따뜻한 걸 좀 좋아하는데 사실 음, 너무 차지도 않고 맛있어요.
응.
함바그. 음.
다음은 함바그.
반 한 번만 썰어볼게요. 반을 썰면 음, 아, 육즙 살아있는 거 보이죠? 육즙. 즙 살아있는 거 보이죠? 와, 원래 햄버거는 이, 이때 연기 보이세요? 연기 이때 먹어야 돼. 어, 나 잘 먹을게요. <laughs> 항상 먹을 때는 잘 먹는다고 말하고 먹어야 돼.
근데 이게 부셔지는 게 아쉬워.
음, 음.
어떻습니까?
이것만 먹고, 이것만 한 번 더 먹고.
네.
음. 와, 진짜. 아니, 이런 원래 함버거를 가정에서 먹기 힘든데 정말 오랜만에 먹었어요. 근데 일단 입에서 일단 녹는다는 말을 해야지, 음, 좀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 너무 부드러워.
너무 부드러워.
너무 부드러워. 너무 진짜로. 고마워요.
네.
자, 하나 저 혼자 좀 치사하지만 다 먹을게요.
음, 음.
맛있습니까?
진짜 맛있어요, 진짜로. 음.
맛있어?
음.
별로야? 누나는 별로인 것 같은데? 다이어트 중인데 그냥 먹습니다. 아, 누나는 왜 별론지 알겠다.
누나 입맛이 아니야?
누나는 싱거워.
간이?
응.
케첩 찍어 드시면 되지 않나?
싱겁지?
음.
소스가 그렇게 자극적이지가 않, 뭔가 세지가 않아.
음, 음.
소스가. 어. 나도 좀 그런 거 있었어.
음. 음. 음.
누나 별로야? 소금이 없어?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성공.
성공.